듣고 있나요 내 마음을? 보고 있나요 내 눈물을? 이 세상에 하나 오로지 단 하나 난 너여야만 하는데 오, 미치게 만들어 네가 날 울게 만들어 네가 가까이 손에 잡힐 듯해 잡으면 멀어지는 바람처럼 혼자서 하는 게.
일어나, 차 올 거야.
아, 아, 사장님 옆에서 너무 달게 잤다.
나 여기다 침 흘리고 잤어. 이건 네가 사면 되겠네.
닦으면 되죠. <laughs> 잘 잤다. 아, 진짜 조금만 더 잤으면 정말 좋겠다.
약속 있다더니 뭐 그러던지.
헉! 약속! 어, 맞다. 강우 씨.
손님.
아, 여기 사장님. 여기 사인한 확인서 카피본이래요. 하나씩 나눠 가지래요. 그리고 이것도 줬어요. 하나씩 가지라는데요. 그 가구점에서 뭐 손님들한테 기념으로 하나씩 주는 거래요. 하나씩 나눠 가져요.
이걸 왜 내가 너랑 나눠 가져? 난 너랑 쌍으로 엮이고 싶지 않아.
되게 시원한데.
치워.
예, 알겠어요.
안 꺼지고 왜 여기 서 있어?
저도 태워주시는 거 아니에요?
나 오늘 너무 피곤해. 너한테 엮여서 총도 맞을 뻔했어.
죄송합니다, 사장님.
네가 보는 세계에 너무 깊숙이 딸려 들어가는 건 위험해. 더 이상 가면 안 되겠어. 너하고 나 사이에 선을 분명히 해야 되겠어.
그렇게 선 긋고 꺼지라는 말씀이세요?
서로의 쓸모에만 충실하자고. 앞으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태공실 존이야. 방공호가 필요하면 나한테 말 시키지 말고 터치만 하고 가. 나한테 필요한 차해주를 봤을 때 그때만 말 걸어.
나는 사장님한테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 맘 편하고 좋았는데.
난 싫어. 잘 지켜.
태공실 존은 그냥 내줄게. 대신 다른 데는 넘보지 마. 팔뚝엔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입도 없어. 그러니까 쓸데없이 나한테 보고 듣고 말하는 걸 기대하지 마.
사장님은 귀신을 안 무서워하니까 얘기도 하고 제가 그런 거죠.
그래, 난 귀신은 안 무서워. 태공실 너, 네가 무서워.
태양은 같이 안 가는 겁니까?
약속 있대요. 가요.
예.
하긴 나 때문에 총도 맞을 뻔했는데 위험하다고 생각할 만해.
태영 씨,
어, 일영이네. 안녕.
뮤지컬 보러 왔니?
어, 너도?
음, 난 정말 재밌는 걸 보고 가는 길이야.
그래. 잘 가, 그럼. 아, 있잖아. 일영이 너는 나 못 본 척 할 줄 알았는데 아는 척 해줘서 너무 반갑다. 잘 가, 작은 태양.
그래. 잘해봐, 큰 태양. 큰 태양은 영 감을 못 잡고 있나.